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제에 의해서 갑자기 오늘은 그 번개팅 같은 그런 그 이념에 대해서 갑자기 오늘 지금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지금 녹화 중인데요. 제가 오늘 오전 오후에 그 조국이 신당 창당을 선언한 것과 관련하고 또 최근에 이재명의 어떤 갈라치기에 대한 문제를 제기를 했기 때문에 그 수박들, 소위 말하자면 그 청와대 출신들의 책임 있는 그 임 실장과 그 노 실장에 대한 그런 출마에 대해서 이재명의 경계에 대해서 왜 그런 페이스북에 그런 얘기가 나왔는지에 대해서 의문점이 어느 정도 풀렸기 때문에 저 나름대로 갑자기 번개팅 같은 그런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같이 얘기를 나눌까 합니다. 오늘 주제가 정치적 이념 차이는 각자의 이익의 편에서 생존의 철저한 생존 방식에서 그런 이념 차이가 나타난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념에 대한 부분을 준비를 지금 하고 있는데 곰곰이 오늘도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이념은 삶에 있어서 또 어떤 이념이라는 건 이데올로지, 사상, 생각의 차이인데 특히 정치에 대해서는 지금 극우와 진보로 나누어져 있는 일전의 그 태극기 부대와 같은 그런 성격으로 많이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이게 우리 한국은 정치 지향이 보수도 아닌 어떤 그 극우와 극좌로 이원화되어 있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민주당도 진보는 아니라고들 하는 것이죠. 그 민주당도 보수라고 이렇게 당의 어떤 성격을 보게 되면 그 민주당도 보수 쪽에 더 가깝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뭐 정의당이나 녹색당이나 그런 쪽이 오히려 더 진보에 가깝지 않느냐. 뭐 물론 이제 정의당은 뭐 다음 총선에서 거의 한석도 얻기 힘든 정당으로 몰락을 지금 하고 있는 입장인데요. 이 당의 어떤 구분을 놓게 되면은 최근에 이낙연 그 대표가 그 소위 개혁신당 쪽으로 가서 지금 연합을 하게 되는 이준석과 함께하는 그런 것을 봤을 때는 어떻게 민주당의 당대표가 국힘당까지 가서 국힘당의 아류, 국힘당에서 떨어져 나온 그 이준석 신당과 같이 연합정당을 이룰 수 있는가, 그런 것을 생각해 보면은 대한민국의 정치인은 상당히 이 보수라고 생각이 단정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저는 오늘 그 정치적 이념에 대한 차이를 이제 편하게 제가 좀 생각하는 것을 여러분들과 같이 얘기를 나누고자 하는 건데요. 왜 최근에 그 얼마 전에 추미애 장관과 이재명 대표가 비밀리에 만났다라고 하는 그런 그 유튜브의 어느 모 기자로부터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 뭐 근거가 있는 얘기인 것 같아요. 제가 봐도 그런 내용은 알 수 없지만은 총선에 대비해서 또 후보 공천에 대비해서 아마 추미애 장관과 이재명 대표가 긴밀하게 만나서 주고받은 얘기가 있지 않을까. 또 그 이면에 또 페이스북에 민주당 내에서 임종석과 노영민 실장에 대한 그 후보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또 고민정의 등장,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갈라치기다. 그래서 이건 죄악이다까지 표현할 정도로 이 대표는 그렇게 그 민주당의 분열을 가장 염려를 했던 거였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제가 판단했을 때는 충분히 추미애 장관과 이재명 대표가 만나서 긴밀하게 어떤 당내의 어떤 방향 또 후보 공천과 내년 총선에 대해서 여러 얘기를 주고받고 얘기를 하지 않았나. 뭐 물론 뭐 추미애 장관의 전략 공천도 얘기가 나왔겠죠. 뭐 알 수는 없으나 추미애 장관도 반드시 전략 공천지에 아마 출마를 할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을 제가 이제 얘기를 듣고 이게 이제 이념과 같은 부분에서 정치적 이념의 차이를 우리가 어떻게 극복해야 하냐라고 뭐 할 수 있는 입장도 아니고 이미 그 이데올로기적인 사상에 대한 이념이 상당히 그 골이 깊기 때문에 이건 뭐 종교적인 뭐 기독교적인 입장을 떠나서 오래 전통적으로 흐름이 보수와 진보, 소위 옛날에는 이제 소위 빨갱이라고 이렇게 불렀, 그 좌파라고 이렇게 불렀던, 지금도 뭐 일부 그 극우 쪽에 있는 분들은 좌파의 그 프레임을 설정해서 그렇게 그 판단을 하고 있는 입장이죠. 뭐 두 번째는 제가 이제 민주당 내 수박들의 문제와 조국 신당 창당을 오늘 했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판단을 해야 할 것인지를 제가 판단을 했을 때, 민주당 내 수박들, 소위 말하자면 일명 수박들이죠. 이제 친문빠라고 하는 그만큼의 어떤 민주당의 어떤 권한을 주었음에도 이게 보수화돼 가지고 기득권화돼서 소위 이제 수박이라고 하는 그 애칭을, 별명을 가졌던 그 의원들에 대해서 불러지는 하나의 닉네임인데요. 이 문제와 또 현재 조국의 신당 창당이 과연 이재명의 정당, 민주당에 유리할 것인가, 그거를 제가 좀 오늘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는 그 조국 신당이, 물론 그 조국 그 신당을 창당한 조국 그 교수는 본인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정당에 대한 부분이 갑작스럽게 두 달도 채 남지 않은 입장에서 신당 창당을 한다라고 오늘 발표를 했는데, 아마 그 전에도 그런 얘기를 의논을 문재인 대통령과 의논을 하지 않았을까. 뭐 어제 그저 양산 방문하고 문재인 대통령과 이제 같이 독대를 하면서 술 한잔을 했다라고 얘기를 본인이 오늘 창당하면서 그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를 아마 문재인 대통령과 교감을 가졌지 않았나. 뭐 우리는 뭐 다 알 수는 없사나 그 조국 그 교수는 아마 신당이라고 하는 그런 그 구조 안에서 자기의 입지적인 것을 더 생각했지 않았나. 그래서 차기 총선에 어떤 방식으로 비례로 나올 것인가 아니면 지역구로 나올 것인가, 그런 부분들이 의구심이 있는데요. 만약에 대법원에서 조국 교수가 어떤 판결이, 최종 판결이 그 그 어떤 그 형량이 받아지게 된다면, 구속이 된다면 소위 이게 이제 국회의원 자리가 지역구는 날아가는 꼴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비례대표는 그 어떤 국회의원직이 상실이 되더라도 바로 다음 차순에 있는, 다음 순번에 있는 그 비례 순번 다음 차선 그 의원이 승계를 맡아서 그 의원직을 그대로 이어갈 수 있는 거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도 이제 민주당 내에서는 생각을 해야 되는 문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조국 교수의 오늘 창당 선언에 대한 부분을 제가 곰곰이 들어봤는데 상당히 급조된 게 맞다. 그리고 과연 이게 민주당의 그 효과가 있을 것인가. 뭐 유튜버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반반으로 나눠져 가지고 오히려 조국 창당에 대해서 매우 긍정적으로 보는 유튜버들도 있고 그렇지 않은 유튜버들도 있습니다. 저는 일장일단이 보고 있는데요. 조국 교수의 그 신당 창당은 새로운 민주당의 그 판을 지형도를 구성할 것이다. 총선 후에도 어떤 제2의 이너서클이 된 권력 싸움의 새로운 헤게모니를 구성해서 권력 싸움으로 나아갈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8월 달에 이재명 대표가 대표직 임기가 끝나고 차기 그 다음 대표를 출마를 하게 되는데 아마 조국 교수가 구속되지 않는 이상은 새로운 그 판이, 민주당 내 판이 구성되지 않을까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힘에서 떨어져 나온 이준석 신당, 소위 이제 개혁신당이 이낙연 대표와 어떻게 궁합을 이루어서 나갈 것인가. 아마 구체적인 어떤 그런 자료는 발표한 건 없는데, 제가 판단했을 때는 앞으로 거기도 험난하다. 한동훈의 비대위 구성과 또 차기 그 총선의 공천, 지금 뭐 국힘당에서는 계속 그 후보 공천에 대한 심사 기준을 해서 뭐 오늘 내일 발표를 할 예정인 것 같은데 아마 제가 판단했을 때는 거기도 심각하다. 그래서 이게 대한민국의 정치판 구조가 상당히 요동을 치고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요한 오늘 그 갑작스럽게 지금 번개팅식으로 제가 이 유튜브 녹화를 지금 하게 되는 이유는 엊그저께 이재명 대표와 추미애 장관이 긴밀한 그 회담을 만나서 이 얘기를 나눴다라는 거, 거기에 그 방점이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두 분의 어떤 개혁적인 성향을 가지고 민주당을 어떻게 끌어갈 것인가, 차기에 대한 총선이라든가 그런 전략적인 것을 아마 서로 협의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가져보게 되고요. 그 다음에 오늘 이제 가장 그 중요한 주제가 정치적 이념 차이로서의 처절한 생존 방식의 싸움이라고 제가 표현을 했습니다. 이념이라는 것은 도무지 뭐 상대의 어떤 그런 가치나 생각이나 그런 사상에 대해서 이해를 하지 못하는 지경까지 지금 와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정신병자라는 표현을 쓸 정도로 상대에 대한 그런 그 가치관, 그러니까 세계관이죠. 그 정치적인 시야에 대해서 상당히 혼란스럽고 또 아주 폄하적으로 내지는 막 극단적인 표현을 써가면서 그렇게 몰아가는 거의 그 사탄화시키는 작업까지 나가는 그런 아주 극렬적인 그 양단론적인 걸 치우쳐 있는 게 현실입니다. 지금 대한민국 정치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이 앞으로 나가야 할 방향이 보수와 진보라는 그런 프레임에서 어떻게 이것을 균형 잡고 나가야 할 것인가, 정말 앞으로 큰 숙제고 고민이 되는 겁니다. 앞으로 저희 후대 세대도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교육 문제라든가 또 어렸을 때 그 사회적인 현상, 또 부모의 영향, 또 여러 가지 환경을 통해서 정치적인 시야나 그 입장이 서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이 살아가면서 이 정치에 대한 혐오감, 또 내지는 정치에 대한 그 어떤 그 극단성을 표출을 하는 그런 경우가 나타나는 경우가 있죠. 일전에 이재명 대표의 그 살인 미수 사건도 그 배경이 물론 뭐 그 이면의 배후에 대한 세력은 아직 밝혀진 바는 아직 없지만 그 전체적인 프레임 틀에서는 그분이 그 상당히 그 극우의 어떤 성향을 가지고 사전에 이 대표를 그 마녀 사냥 또 사단화 시켰다라는 거, 사탄화 시켜가지고 이 대표를 그 공격을 하려고 철두철미하게 준비했다라는 거, 그런 걸 보면은 대한민국의 정치는 아주 보수와 진보라고 하는 큰 틀에 나눠져 있다. 이게 건설적인 그런 보수와 진보가 아니고 뭐 미국과 같이 여당과 야당의 어떤 그 양대의 어떤 그런 큰 틀에서 프레임이 아니고 대한민국 뭔가가 부족한, 뭔가가 잘못된 보수와 진보로 지금 나눠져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판단했을 때는 극진보로 나가는 것도 안 좋고 또 극보수로, 그러니까 극우, 극좌 이렇게 빠지는 건 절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뭐 이준석의 신당이나 또 이재명 대표의 민주당의 그 새로운 부분이나 여러 가지 입장에서 대한민국은 균형을 서로 잡고 서로 간에 발전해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제가 유튜브 방송을 지금 하면서 문재인 대통령이 제가 어떤 개연성을 갖지는 못해도 계속해서 논란의 시발점을 가지고 등장을 한다는 게 상당히 그 궁금증을 야기를 하게 됐습니다. 물론 이제 역사가 흘러서 시간이 흘러가면 그 역사가 증명해주고 그 사실관계가 드러날 텐데 조국 신당 전에도 그렇고 여러 가지 사안을 봤을 때는 문재인 전 대통령이 등장이 되고 또 이런 일들이 발생이 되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는 예의주시하게 좀 지켜봐야겠다. 전임 대통령으로서 많은 사람들이 지지하고 따라왔지만 지금은 그에 반해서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실망도 하고 또 그에 반한 이의제기도 하면서 문재인 대통령을 평가를 절하하는 그런 내용들이 지금 상당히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판단했을 때는 그 이념의 어떤 차이를 주제로 오늘 얘기를 나눴는데 갑자기 뭐 추미애 대표와 이재명, 추미애 장관과 이재명의 만남, 또 조국 신당의 창당, 뭐 급변하게 뭐 하루아침에 그냥 급변하게 이렇게 발전돼서 일어나니까 저도 오늘 유튜브를 갑자기 이렇게 키면서 녹화 방송을 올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좀 더 예의주시하게 지켜봐야겠다 그런 생각을 해서 유튜브를 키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꼭 전하고 싶은 내용은 이념에 대한 부분은 제가 좀 더 다음에 더 디테일하게 한 번 더 기회를 가질 것이고요. 오늘 이념은 이 정도로 얘기하면서 정치적 이념, 또 생각의 이념 차이, 뭐 여러 가지 이념은 종류가 많죠. 그렇지만 대한민국 지금 정치적 이념 차이가 가장 상당히 그 생존 방식으로서 권력 투쟁의 방식으로서 굉장히 지금 극렬하게 첨예하게 지금 입장에 서 있다. 아니면 무 아니면 도로 정말 이것은 생존과 관련되는 그런 이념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정말 이게 국가로서도 이게 마이너스 요소로서 지금 작용이 된다. 그랬을 때는 이 정치적인 어떤 그 이념을 우리가 어떻게 소화해내는 내고 또 이념 극복을 어떻게 해나가고 좀 더 다양한 그 사회 안에서 다양한 사람들과 공통분모를 찾아갈 수 있을까라고 하는 부분을 또 고민을 해야 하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을 갑작스럽게 제가 지금 켰는데요. 여러분들과 함께 그 오늘 정치적 이념 차이, 또 조국 신당 창당 그 발표, 또 여러 가지 부분을 좀 고민을 하게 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다음에 또 한 번 더 이념에 대한 부분을 나누기로 하고요. 오늘 이만큼 이 정도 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예.